십성이 흘러가는데 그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이 비견-겁재, 나를 갖추어가는 과정, 비겁이라고 하죠. 비겁. 자, 관에서 인이 나오죠. 인에서 내가 탄생을 하죠. 그러니까 인은 부모 조건이죠. 육친에서는 아버지를 재에다가 배치해 놨어요. 여기서 말하는 부모 조건이라는 것은 이제 엄마를 통해서 아버지가 영향을 주어서 내가 태어나는 거죠. 아버지의 에너지가 들어온 거죠. 그 부모 조건에서 육체와 외모를 닮아서 나의 존재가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성장하면서 관에서 제시하는 세상의 환경을 인이 교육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한 모든 과정이 인이에요. 이 인의 에너지를 통해서 내가 탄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조건은 직접적으로는 인의 가장 강력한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내가 탄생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예요? 내가 만들어가는 세상이죠. 세상에. 그런데 여기 나라는 존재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사주팔자라는 것은 음양오행으로 만들어지고, 음양오행은 누구나 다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태어나는 순간 비견-겁재라고 하는 에너지는 무조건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나는 사주팔자에 어디를 봐도 비견-겁재가 없는데요. 나는 비견-겁재가 그럼 없는 건가요? 이럴 수 있겠죠. 그거는 이 사주팔자 내의 글씨, 글자에 없는 거고요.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로 태어나는 순간 누구나 다 10개의 에너지를 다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비견-겁재의 속성이 전혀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겠죠. 사람으로 태어나는 순간 내 사주팔자 글자 내에 비견-겁재가 없다 하더라도 비견-겁재의 속성은 갖고 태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 비견-겁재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나라고 하는 존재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을 비견-겁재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면은 만약에 비견-겁재의 속성을 이렇게 에너지로 특별하게 더 부여받은 사람은 이 기질이 더 강해지겠죠. 그런 사람은 이 비견-겁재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인이라고 하는 조건이 나한테 들어온 거기 때문에 성장기 때는 부모 조건이 비견-겁재에게는 영향을 대단히 많이 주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성장하면서는 교육 환경 조건이 상당히 많은 영향을 주겠어요. 그렇죠? 비견-겁재는 나를 둘러싼 그 환경 조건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보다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비견-겁재가 있는 사람들이 이제 아주 경쟁심이 드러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상당히 이렇게 감춰져 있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환경 조건에서 오는 거예요. 비견-겁재 자체가 뭐예요? 나의 존재감을 갖추는 과정, 나의 생존 능력을 갖추는 과정, 그거 자체를 비견-겁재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부모로부터 탄생한 것이 나라는 것이고 그 나를 설명하기 위한 용어가 비견겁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장 본능적으로, 그 다음에 외모적인 것, 그 다음에 성격적인 것, 그 다음에 행동적인 기질, 부모의 성향을 닮을 수밖에 없겠죠. 나를 둘러싼 환경, 그 중에 첫 번째가 부모 성향이에요. 부모 성향. 행동의 패턴까지도 그 기질을 엄청나게 이어받는다라는 뜻이에요. 점점점 성장하면서 이제 교육 환경도 나오고 친구도 나오고 형제자매도 나타나고 이제 그러는 거고, 아주 첫 번째 조건에서는 부모 조건을 이어받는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뭐예요? 나를 둘러싼 환경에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고, 비견겁재한테는 환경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환경이 좀 힘든 상황이라면 상당히 그 생존 능력이 대단히 발달하겠죠. 살아남으려고 하는 그 능력이 발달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좀 평탄한 부모님 조건에서 태어났다면 부드럽게 나타나겠죠. 그 성향들이. 그 다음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알아채는 능력. 이 비견겁재가 있는 분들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자기가 못하는 거, 이거를 즉각적으로 본능적으로 알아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할 수 있는 거는 확실하게 그쪽으로 가고, 못하는 건 빨리 포기하고, 그게 아주 분명하단 말이에요. 명쾌하잖아요. 그런 능력이 있다 이거예요. 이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비견겁재가 있는 분들은 몰입하는 거는 대단히 열심히 하지만 어떤 거는 뭐 아예 쳐다도 안 보고, 그 다음에 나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것을 갖추어가는 힘이에요. 그 조건 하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가, 더 잘할 수 있는가 하면 겁이라는 에너지로 간 거고요. 내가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가, 그럼 비라고 하는 에너지로 간 거예요. 이 비라고 하는 에너지는 공존, 공유라는 뜻이고, 겁이라는 뜻은 우월, 쟁취 이런 뜻이에요. 보다 좀 경쟁에서 이겨내는 방법을 터득하는 방식이면 겁재고, 같이 공존하고, 이게 비자가 뭐예요? 비슷하다. 그 다음에 비교하다. 비교를 해보고 거기에 공존하고 거기에 적응하려고 하는 쪽으로 가면은 비견이라고 보시면 되고, 비견 속성이라고 보시고, 겁은 뭔지 여기 힘력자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쟁취. 그러니까 겁재가 있는 분은 상대방의 허점을 빨리빨리 간파를 해야 돼요. 그건 반대로 얘기하면 뭐예요? 상대방의 좋은 점을 내 거로 만들고 싶다는 뜻이에요. 근데 금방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질투심도 있겠죠. 근데 그것이 이제 좋은 쪽으로 가면은 뭐예요? 자기를 갈고 닦는 또 힘이 되잖아요. 피나는 노력을 해서 그 실력을 쟁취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이 비견이라는 거는 뭐예요?
공존하니까 서로 이렇게 협동, 협업하는 시스템 이런 쪽이 되면 좋겠죠. 같은 그 자격을 갖춘 사람들과 모여서 일을 하는 거. 이 겁은 공존 시스템이 아니죠. 겁은 공존은 하되 분명히 위아래가 있고, 느낌이 오시죠? 조금 비견과 겁재가 다르죠.